뷰티의 시작 두피부터 세티니크만의 설계로 만나볼 수 있는 맞춤형 botanical care. 두피부터 모발 끝까지 느껴지는 놀라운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윤광 헤어, 깨촉촉 넘치는 보습, 찰랑이는 머릿결. Smooth Moisture, 두피와 모발에 진한 수분을 공급해주는 Smooth Moisture 라인입니다. 강력한 수분 formula로 흡수력이 뛰어난 쿠쿠이 나무 씨앗 오일과 보습 효과가 뛰어난 프로비타민 비파이브 판테놀이 수분을 공급하여 촉촉하고 부드러운 모발로 가꾸어줍니다. 건조하고 푸석한 모발용 세티니크 Smooth Moisture 샴푸 만 이천 원이고요. 이백팔십 밀리리터입니다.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이만 육천 원. 사용법은 적당량을 덜어 젖은 두피와 모발 전체에 거품을 내어 마사지한 후 헹궈냅니다. 건조하고 푸석한 모발용 세티니크 Smooth Moisture 컨디셔너 이백팔십 밀리리터는 만 이천 원이고요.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샴푸 후 적당량을 덜어 모발 전체에 골고루 바른 뒤 헹궈냅니다. 손, 손상된 모발용 세티니크 Glossy Repair 샴푸는 만 사천 원이고요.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삼만 천 원입니다. 적당량을 덜어 젖은 두피와 모발 전체에 거품을 내어 마사지한 후 헹궈냅니다. 손상된 모발용 세티니크 Glossy Repair 컨디셔너는 이백팔십 밀리리터에 만 사천 원이고요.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삼만 천 원입니다. 샴푸 후 적당량을 덜어 모발 전체에 골고루 바른 뒤 헹궈냅니다. 글로, Glossy Repair 라인은 매끈 광채, 컬러 잠금, 석류 repair, 펌 컬러 처음 느낀 그대로. 예민한 두피와 손상된 모발을 함께 care하는 Glossy Repair 라인입니다. 석류 테스트롤 포도씨 추출물에 세티니크의 botanical 성분이 담긴 repair formula가 손상 모발에 영양을 채워주고 sulfate free 계면 활성제가 모발의 컬러를 더 오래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두피부터 아름다운 모발까지 basic technology 세티니크 basic 설계. 건조해지기 쉬운 두피, 수분 충전, Scalp Moisture Complex. 두피를 말끔하게 세정하면서도 수분을 공급하여 두피 건조부터 보호해 두피 본연의 유수분 밸런스를 지켜줍니다. 자극받은 두피, 자연의 순한 진정, Scalp Calm, Calming Complex. 들깨 추출물과 알로에베라 잎즙이 블렌딩되어 자극으로 인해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은 두피를 진정시켜줍니다.
모발 끝까지 건강하게 탄탄한 영양 공급 에너쥬브 콤플렉스 십팔 엠이에이 lipid 크레아틴이 모발에 영양을 공급하고 탄탄하게 케어해줍니다. 탱글 볼륨, 소이 볼륨, 살아나는 볼륨 자신감, 엑스트라 볼륨. 힘없이 가라앉은 모발의 볼륨을 살려주는 엑스트라 볼륨 라인입니다. 모발 탄력을 살려주는 특별한 세티니크의 볼륨 폴리머, 모발에 윤기를 더하는 가벼운 마카다미아 오일, 그리고 단백질 가득한 hydrolyzed soy protein이 선사하는 풍성한 모발로 하루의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가라앉고 힘없이 처진 모발용 세티니크 엑스트라 볼륨 샴푸는 이백팔십 밀리리터 만 이천 원, 칠백오십 밀리리터 이만 육천 원입니다. 적당량을 덜어 젖은 두피와 모발 전체에 거품을 내어 마사지 후 헹구어냅니다. 가라앉고 힘없이 처진 모발용 세티니크 엑스트라 볼륨 컨디셔너 이백팔십 밀리리터 만 이천 원이고요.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샴푸 후 적당량을 덜어 모발 중간부터 끝까지 골고루 바른 뒤에 헹구어냅니다. 청정 두피 아보카도 진정, 개운한 두피 클렌징, anti dandruff, 두피의 건조로 인한 가려움, 비듬 각질 고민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청정 두피로 만들어주는 라인입니다. 두피를 말끔히 정화해주는 징크 피라치온, 풍부한 영양의 아보카도와 비타민 E 성분이 함께 예민한 두피를 진정시켜 두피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건조로 인해 가벼운 두피와 비듬 두피용은 세티니크 anti dandruff 샴푸입니다. 이백팔십 밀리리터에 만 사천 원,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삼만 천 원입니다. 베이직 테크놀로지에 더해, 더해진 자연의 원료, botanical ingredi-, ingredient, 맞춤형 botanical care. 쿠쿠이 나무 씨앗, 강렬한 햇빛의 하와이를 대표하는 쿠쿠이 나무의 씨앗에서 추출한 흡수력이 뛰어난 오일, 석류, 풍부한 항산화 성분에 다양한 비타민이 더해져 영양이 가득한 영양, 여왕의 과일, 마카다미아, 다채로운 영양의 마카다미아 열매에서 온 사라질 듯 가볍게 흡수되는 오일, 아보카도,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 및 영양으로 두피와 모발의 진정 보습, 선사하는 열매, 인삼, 사포닌 성분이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에너지를 더해 건강한 두피를 유지하도록 돕는 동양의 진귀한 원료.
탈모 두피 안심 파워, 인삼 파워, 탈모 증상 케어 기능성, anti hair fall. 세티니크 anti hair fall 라인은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 성분을 포함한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세티니크 anti hair fall만의 효과적인 두피 집중 활력 care formula scalp revitalizing complex와 botanical의 풍부한 영양을 담은 인삼과 멀베리 잎이 건강한 두피의 튼튼한 모발로 케어해줍니다. 힘없고 약한 모발과 탈모 두피용 세티니크 anti hair fall 샴푸는 만 팔천 원입니다. 이백팔십 밀리리터, 칠백오십 밀리리터는 삼만 구천 원입니다. 힘없고 약한 모발과 탈모 두피용 세티니크 anti hair fall 컨디셔너는 이백팔십 밀리리터에 만 팔천 원이고요. 칠백오십 밀리리터 삼만 구천 원입니다. 두피 건강 및 탈모 두피 집중 케어 세티니크 scalp tonic은 팔십 밀리리터에 육만 육천 원입니다. 제품을 충분히 흔든 후에 매일 두피에 적당량을 골고루 바른 다음 완전히 흡수되도록 손가락을 이용해 마사지하듯 문질러 주십니다. 건강한 두피부터 튼튼한 모발까지 세티니크 anti hair fall scalp formula. 식약처 심사 기능성 화장품, 탈모 증상 완화 기능 성분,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salicylic acid, 판테놀, zinc pyrithione, 멘톨 성분이 함유된 식약처 심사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두피 집중 활력 care, scalp revitalizing complex, anti hair fall만의 두피 집중 활력 care formula로 자연에서 찾은 그린 에너지, 시소 그린 루이보스, 감초 추출물이 두피 건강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손상 모발을 위한 깊고 풍부한 영양 공급, 건강하게 되살아나는 헤어 세티니크 트리트먼트, 외부 유해 환경과 열 손상으로부터 보호받는 헤어 세럼 미스트 있고요. 세티니크 dual defense 스프레이 백 밀리리터 이만 원입니다. 세티니크의 특별한 biphase technology가 모발을 보호해줍니다. 자외선 등 외부 유해 환경과 스타일링 기구 등 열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모발을 보호하고 모발색이 바래지 않도록 도움을 주며 생생하고 건강한 머릿결이 유지되도록 가꾸어줍니다. 사용법은 사용 전 제품을 충분히 흔들어줍니다. 샴푸 후 타월 드라이한 촉촉한 모발이나 마른 모발에 이, 삼 센티미터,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골고루 분사하며 씻어내지 않습니다.
실크처럼 부드럽고 탐스러운 모발을 선사하는 고농축 영양 오일 세럼 세티니크 헤어 오일 시럼 이만 원이고요. 백 밀리리터입니다. 보습력이 뛰어나고 비타민 이가 풍부한 아르간 오일과 아보카도 오일 영양 성분이 풍부해 모발 회복에 도움을 주고 수분을 공급하는 쿠쿠이나무씨 오일이 정교하게 블렌드된 고농축 세럼입니다. 모발 한 올 한 올마다 영양과 수분을 공급해 부드럽게 가꿔주며 매끈한 윤기를 부여합니다. 모든 헤어 타입을 즉각적으로 생기있고 건강해 보이도록 해주며 특히 건조하고 푸석해 보이는 모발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드라이하기 전 모발을 보호하기 위해 또는 스타일링 마무리로 모발에 빛나는 윤기를 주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이분의 일에서 일 회 정도 펌핑한 후 손에 덜어 사용합니다. 모발 길이나 수에 따라 양을 조절합니다. 빗으로 살아나는 매끄러운 머릿결을 선사하는 미스트 세티니크 샤인 스프레이 만 육천 원이고요. 백 밀리리터입니다. 모발을 윤기나고 빛나게 가꾸어주는 헤어 미스트입니다. 산뜻하고 라이트한 아르간 오일을 함유한 포뮬러가 분사 즉시 헤어 구석구석 미세하게 스며들어 건조하고 푸석해진 모발을 촉촉하고 윤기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모발 본연의 컬러와 광채를 부스팅시켜 더욱 매끄럽고 눈부시게 가꾸어줍니다. 사용법은 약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거리를 두고 모발에 가볍게 분사합니다. 머릿결이 부스스하거나 건조함을 느낄 때 수시로 뿌려주면 더욱 좋습니다. 이상입니다.